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띠오입니다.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점차 날씨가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자주 쓰고 있는 향기템들을 추천드리려고 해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그 잔향, 살냄새, 바디에서 났을 때 느낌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헤어라든지 바디에서 자연스럽게 향이 날 때 저 사람 향 궁금하다. 그리고 그 사람한테 시선이 한 번 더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위적인 향기보다도 오늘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살냄새 향에 초점을 둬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릴 아이템은 그랑핸드의 이플이라는 향입니다. 어, 제가 그랑핸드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됐는데 누구한테 선물을 하려고 그랑핸드 종로에 있는 지점을 방문을 했어요. 근데 그 향을 다 정말 오랫동안 맡아보고 어? 이거 향이 진짜 너무 좋은데 했던 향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중에서 아, 내가 오랫동안 어, 호불호 없이 어디든 다 뿌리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향을 하나 구비를 해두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거기에 딱 부합하는 아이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직원분께서도 추천해 주시기를 침구에 자기 전에 뿌려도 굉장히 향이 좋고 옷에 뿌려도 괜찮고 가방에 뿌려도 괜찮고 다른 향수와 믹스하거나 레이어드 했을 때 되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로 침구에다가 이렇게 뿌렸을 때 강하게 톡 쏘는 향 전혀 없고 마음이 정말 부드러워지는 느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든 밤에 일어났을 때든 침구에 뿌려줬을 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상쾌하게 시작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향이고 자기 전에 마음을 다스리고 안정감을 주고 싶을 때도 뿌렸을 때 어울리는 향이에요. 그래서 아, 이렇게 여러 곳에 어울리면서도 그리고 좀 유니크한 면이 있거든요. 되게 편안한 무드 안에서도 어, 약간 약간의 그 유니크함이 그 그랑핸드 브랜드의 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런 걸 정말 잘 담아서 만든 어, 느낌이고 어울리는 연예인이라고 하면 수지님 생각나요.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어떤 배우나 어떤 연예인한테 놔도 이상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향이긴 하거든요. 남성분한테 놨다고 하면 조금 가볍다고 느껴질 수는 있긴 한데 저는 이걸 섞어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게 조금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자연의 향, 흙이나 나무 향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자연과 아주 동떨어져 있는 향처럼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저는. 저는 이거랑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플레르드뽀랑 같이 섞어서 믹싱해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은 게 엔오더블유라고 각인을 담았는데 각인해서 선물 드리면은 정말로 하나밖에 없는 그런 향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억에 남게, 남기에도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침구, 옷, 가방, 뭐 머리, 뭐 원하고 원하는데 아무 때나 뿌려도 좋다 하는 향입니다. 지속력 면에서는 긴 편은 아니에요. 가성비가 좋은 향수이기도 하고 오래오래 향이 남지는 않지만 뿌리고 나서 어느 정도의 지속력, 그리고 어느 정도의 유니크함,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자연스러움을 담은 향입니다. 한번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바로 비갈리코입니다. 제가 이걸 예전에 추천해드렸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아서 일단 가지고 왔는데 어, 이거는 진짜 그 자연의 향이에요. 이것도 선물을 받았는데 그 풀내음, 흙내음이 섞여있는 그런 향이라서 이거는 뭐 자기 직전에 저는 오히려 바르면 좋겠다. 집에 돌아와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샤워를 하고 이 바디크림을 바르면 자연에 내가 있는 듯한 느낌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이나 여름, 가을 그리고 그 사이가 되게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이 드는 향이거든요. 근데 조금 무겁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시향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이게 무겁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아마도 우디한 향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일 거예요. 비갈리코가 마음에 안 들었다 하시는 분은 바디로는 그 제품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공공칠이라는 이 템버린즈의 핸드크림이 있거든요. 저는 그거 정말 추천드려요. 그거는 어느 정도 유니크함도 있고 나한테도 냄새가 좋고 다른 사람한테도 냄새가 좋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향이거든요. 호불호가 있다 하시면 그것도 한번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향기템은 바로 논픽션의 핸드크림입니다. 제가 이거 향수로도 추천해드렸었거든요. 가이악 플라워라는 향수로도 추천해드렸었는데 같은 향기의 핸드크림입니다. 하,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는 이제 다가오는 가을과 겨울을 겨울 동안 쓸 그런 핸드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정말 이제 이 논픽션의 가이악 플라워 이 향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향수 이제 작은 거는 다 썼고 이제 재구매를 아직 하지는 않은 상태인데 저한테 그 가이악 플라워 향을 서, 선물해줬던 그 친구가 그 다음에 제가 다 쓴 걸 보고 핸드크림으로 또 선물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일단은 쓰다가 나중에 또 향수로 구매해야겠다 하고 있는 향입니다. 이거는 가이악 플라워, 이름에서도 플라워가 있듯이 꽃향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그런 가벼운 플로럴 향이랑은 거리가 꽤 먼 향이에요. 말하자면 꽃향 중에서는 가장 무거운 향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할 정도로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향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빠지는 향은 장미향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플로럴 향은 전혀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되게 부드럽고 어, 베이비 파우더 향도 살짝 들어가 있는 향으로 빠지는데 저는 베이비 파우더 향이 많이 들어간 향을 정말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닌가?
음, 아무튼 베이비 파우더 향도 어느 정도 나고 되게 자연스럽고 전 구름도 약간 좀 떠오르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방금 소개드렸던 비갈리코처럼 풀향, 풀내음, 흙내음과는 전혀 거리가 먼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도시적이고 시크한 느낌도 주면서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고 겨울에는 데일리로 쓰기에 최적화된 그런 향이에요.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가볍지 않으면서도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중간에서 누구한테도 부담스럽지 않을 향이거든요. 지하철에서 만약에 옆자리에 사람이 타고 있는데 이 핸드크림을 발랐다. 가이악 플라워 향 모르는 사람이라면 저 핸드크림 향 뭐지? 생각할 것 같아요. 음. 그만큼 옆 사람한테 패 끼치는 향이라고 하죠. 그런 향 전혀 아니고요. 아무래도 이제 향수로 뿌리는 게 아니라 핸드크림으로 바르는 거다 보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무드 있는 느낌을 좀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바디 제품인데요. 바로 아로마티카입니다. 근데 제가 언제 이제 바디에 괄사를 하면서 오일을 마사지를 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아마 작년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정확하게 시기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겨울에 어느 날 어, 나도 이제 바디 오일 좀 바르고 자기 전에 좀 힐링을 좀 하고 잘 잠에 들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바디 오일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구매하게 된 게 서렌 바디 오일 라벤더 앤 마조람 이라는 바디 오일입니다. 아로마티카의 이 바디 오일이 향이 폭이 정말 넓어요. 향에 대한 리뷰가 좀 첨예하게 갈릴 때가 좀 있거든요. 어떤 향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강하고 어떤 향에 대해서는 되게 무난하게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인데 이 향은 바로 어느 사람에게나 호불호 없이 다 좋다고 했던 리뷰가 많았던 그런 향이에요. 저는 이거를 홈페이지에서 보고 어떤 향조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다 확인을 하고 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딱 제가 생각했던 향으로 왔던 것 같아요. 일단 라벤더랑 마조람, 저희가 떠올리는 그 라벤더 향에 라벤더 향이 말하자면 조금 거슬리는 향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향에 조금 부드럽게 약간 흐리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게 저녁에 자기 전에 이걸 썼을 때 굉장히 머리도 맑아지고 개운하면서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을 느꼈어요. 라벤더가 그런 스트레스나 피로감에서 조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향으로 좀 유명하잖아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몸에 바디 오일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은 많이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보습감 면에서. 근데 이제 여름에 지성분들이나 어, 복합성분들한테는 추천을 하지 않고요. 겨울에 뭐 등이나 가슴이나 이렇게 피지 분비가 원활한 곳 말고 팔이나 다리나 좀 틀만한 곳 이런 곳 위주로 좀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여름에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대체로 가을과 겨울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향도 좋고 트는 곳도 보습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바디 제품이다. 추천드립니다.
제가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바로 헤어 오일입니다. 이거는 엔허니, 엔허니 Melty Moist Rich Oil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일본 돈키호테에 가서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이게 달달한 진짜 허니 향이 나요. 근데 그냥 꿀향보다는 조금 장미향, 꽃향이 조금 더 추가가 됐고 그 달콤한 향이 좀 큰 향이거든요. 원래 저희 취향에 따르면 너무 달콤한 향은 좀 잘 사용하지 않는데 이거는 그래도 썼을 때 불쾌감은 별로 없더라고요. 오히려 어? 많이 달콤하다. 나 지금 너무 달콤해. 한 이 정도의 느낌은 있었지만 만약에 헤어 오일 일본에 가서 어떤 게 좋을까 할 때는 이 엔허니 라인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릴 아이템은 센록의 애프터 bath 제품입니다. 센록이 생긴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요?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제 눈에 들어온 지는 이 년? 이, 삼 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처음으로 사게 됐던 계기는 너무 예뻐서거든요. 다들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브랜딩을 너무 잘했더라고요. 풋크림도 원래 발크림 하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들이 있는데 풋크림이라고 나왔는데 너무 상큼한 거예요, 패키지가. 그래서 아, 여기 잘한다. 디자인 감각 미쳤다. 하, 지금 말하고 있는 와중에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각이 미쳤구나, 디자인이. 이렇게 생각했던 곳이고 그 다음으로 향이 일단 진짜 좋아요. 여기에 스트레스밤이라고 있거든요. 사실 제가 그걸 먼저 구매를 했었는데 그걸 너무 잘 썼어요. 제가 대학원 다니면서 대학원 이제 학기 중에 집에 와서 머리 여기다가 발라둔다든지 아니면 여기에다가 발라두고 비벼서 이렇게 막고 있는다든지 했던 거라서 또 다른 대학원 다니시는 분한테 그걸 또 선물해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만큼 여기 향이 머리 아픈 향이라든지 좀 스트레스 풀거나 좀 불편하거나 약간 피로해질 수 있는 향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감각적이고 디자인, 디자인 좋고 한 그런 요즘 브랜드들은 약간 그런 호불호 있는 향, 조금 피로감을 줄 수도 있는 향을 많이 그걸 대표향으로 선정을 한다든지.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풋크림이나 이렇게 몸에 직접적으로 닿는 이미지로 스트레스밤 이런 걸 출시하다 보니까 오히려 정말 사람들이 모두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향 위주로 출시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무튼 저는 이 향 너무 좋아하고 이거는 사실 봄, 여름, 가을, 겨울 잘 상관없이 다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조금 폭닥폭닥한 향이 나기 때문에 가을, 겨울에 조금 더 추천을 드릴게요. 봄, 초봄까지도 되게 잘 어울리는 향이고 스트레스밤도 정말 추천해드린다는 거 한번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바로 무인양품의 바디젤입니다.
무인양품에 다른 이제 바디나 스킨케어 제품들은 그래도 이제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 바디 젤 라인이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짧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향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한동안 이거밖에 쓰지 않았던 시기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릴 수밖에 없다 해서 가지고 왔어요. 작년인가요? 구매를 해서 겨울 내내 보습감이 필요할 때 내내 사용을 했는데요. 다른 데 피부는 되게 뭐 건조하거나 하지 않는데 팔 피부가 조금 건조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크림을 좀 바를 때도 있고 했었는데 귀찮아서 안 바르다가 를 추천하시는 어떤 유튜버분을 보고 일본 갔을 때 그냥 한번 사보자 하고 사왔는데 향이 일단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하, 그래서 진짜 발랐잖아요. 발랐을 때는 다 뭐든지 다 보습감 좋게 느껴지니까. 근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건조했던 피부였다고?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싹 매끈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루만 해도 그런 드라마틱한 효과를 봤으니 그걸 맨날 맨날 이렇게 팔에다가 쓰면 얼마나 보드라워졌겠어요. 근데 이게 진짜 좀 즉각적으로 그런 효과가 있다 보니까 계속 쓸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다양한 제품을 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걸 좀 멀리하게 됐는데 향이 변했습니다. 네, 이거는 유의하셔야 될 점이라서 말씀을 드리는데 향이 변하더라고요. 좀 빨리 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laughs> 그 점이 제일 아쉬운데 아무튼 저는 이거는 계속 쓰고 싶은 향이긴 해요. 그 자기 전에 발랐을 때 되게 편안해지는 향이고 되게 부드럽고 폭닥폭닥한 그런 향이에요. 이게 좋은 점이 그냥 바르면서 저는 헤어에도 그냥 발라주거든요. 그러면 보습감이 그냥 같이 전체적으로 다 충전이 되고 중요한 건 바디 젤은 바디 오일보다 라이트하고 바디 크림보다는 조금 꾸덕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바디 크림이나 바디 오일보다 훨씬 덜 꾸덕하고 빨리 흡수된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바디 젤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수부지 피부거나 지복합성 피부라서 바디에다가 제품 바르는 거 조금 거부감 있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이 정도는 경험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리나 팔에 보습감은 줘야 되는데 오일 바르기 너무 꾸덕해서 힘들고 크림 바르기에도 아 너무 귀찮은데 하실 때 쓱쓱 발리거든요. 아무래도 젤 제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일본 가실 일이 있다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laughs> 여기까지 바디, 향수 그런 향기템들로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을 거예요. 감기에 걸려가지고 제가 최대한 좋은 목소리로만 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제품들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